예, 안녕하세요. 요즘 뭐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가 좀 뜨죠. 예, 제가 서울의 봄의 수괴 중에 하나입니다. 예, 43년 전 1980년 그 봄에 대중선동연설과 조직 두 개를 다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김부겸, 제가 이 자리에서 선배라고 부를게요. 네, 김부겸 선배는 대중선동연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대중선동연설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은 저하고 김부겸인데, 저는 이제 마지막 날에 이거 안 된다 생각해가지고 서울역에 안 나갔어요. 그래서 서울역 앞에 모인 군중이 김부겸과 저를 그렇게 많이 찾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김부겸 선배는 아마 연설했었을 거고 저는 안 했습니다. 그 마지막 날이죠. 5월 10, 그게 14일인가 13일쯤 됩니다. 14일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이 이제 12.12에 말하자면 44주년 되는 날입니다. 12.12에 44주년. 그래서 저는 오늘 거를 이제 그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이제 전두환 대통령 또 노태우 대통령께 바칩니다. 네, 오늘 거를. 왜 그러냐면 저는 이제 제 인생이 이렇게 울컥질퍽하게 된 그 계기가 말하자면 제가 70년대 말 80년 그 다음에 80전 한 7년까지 했는데 87년까지 한 10여 년, 10년, 딱 10년이죠. 10년 동안에 이제 그 막스 레닌주의 성향의 반북이었어요. 저는 그때도 막스 레닌주의 성향의 이제 학생운동에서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인생이 많이 거칠어지고 또 성정도 거칠고 그러니까 인생도 꼬이고 뭐 그렇게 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걸 좀 돌이켜 보면서 제가 44년이 지나서도 저런 정도밖에 영화가 안 나오냐 좀 통탄스러워 가지고 전 사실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평만 보고 그냥 뭐 어떤 식의 그 내러티브인지 그냥 눈에 안 봐도 뻔해서 예, 평만 보고 하니까 혹시 영화에 오늘 제가 지적하는 그런 문제의식이 군데군데 배있다 한다면은 저한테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영화 제작자와 감독과 배우들께 격려의 메시지를 좀 보내겠습니다. 근데 그런 메시지는 전혀 없을 거예요. 자, 먼저 이제 남을 비판하기 전에 이게 이제 우리의 문제거든요. 소위 보수, 소위 우파. 우리가 완전히 천박한 물질주의에 멍들어 있죠. 예, 이거는 이제 박정희 시대를 얘기할 때 흔히 사람들이 쓰는 말, 아, 그 시대는 성장이냐 분배냐 해서 성장을 택했어. 일단 파이가 커져야 한 조각이라도 잘라 먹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소리를 해요.
굉장히 천박한 얘기입니다. 실제로 보면 박정희 전두환 시대 때 서민층 소득이 가장 가파르게 성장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가. 특히 도시 기능직 노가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이제 타일을 붙인다든지 전기를 좀 할 줄 안다든지 뭐 이런 미장을 할 줄 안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70년대 80년대가 제일 재산 모으기가 좋았어요. 또 여차하면 중동으로 갈 수도 있었고, 그때는 이제 외국인 또 조선족 이런 사람들이 노가다판에 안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운이 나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식의 관점, 이런 물질주의 관점에서 이 보수니 나 보수요 나 우파요 주장하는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들의 정체성은 뭐냐? 개소리를 그럴듯하게 떠드는 재주. 그게 그들의 정체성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좀 말이 좀 툭툭 나갑니다. 예, 제 인상도 걸려있고 그래서 예, 먼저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 말씀 여쭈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죠. 예, 붙더라도 천천히 붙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물질주의가 이런데도 그냥 고스란히 배어나죠. 이게 이제 뭐 제가 이런 얘기는 이제 우리 보수 우리 우파에서 이런 얘기를 이제 제일 열심히 주장한 사람은 그게 이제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한국계 교수인데 유신이 중화학공업화를 완성하기 위해서 했다. 그 여자분이에요. 그런 주장을 했고 그 주장을 받아가지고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교수하던 또 이른바 보수 이른바 우파예요. 유석춘 교수가 그 주장을 그대로 했는데 저는 사실 좀 구역질 납니다. 이런 주장 보면. 이런 물질주의 그 자체로 이렇게 해석이 안 돼요. 이거는 완전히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군사 지정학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유신이 나기 전에 1967년경부터 보죠. 이 1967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 6.1 전쟁이 있었죠. 이거 생각도 못할 전쟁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말하자면은 냉전이 시작된 이후에 말하자면 그 공산권과 이 그 자유진영의 대결이 아닌데 옆구리에서 퍽 튀어나왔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 이 아랍이 왜 이렇게 민족주의로 뭉칠 수 있었냐? 미국의 중동석유 의존이 50년대부터 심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70년 초가 되면 절대적으로 심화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펙이 1960년에 결성이 되죠. 그러니까 힘이 쌓이니까 이스라엘 저거 밟아버리겠다라고 아랍 국가들이 전부 힘을 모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전쟁은 졌지만 아랍 국가들이 정치 외교는 이겼죠. 왜냐하면 전쟁에 졌다 그래서 석유를 뺏긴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 전쟁에 졌다라는 이 원한을 가지고 아랍 민족주의는 더욱더 강화됩니다. 이때부터 1960년대 말부터 1916년 뭐 이 정도까지, 2010년, 2016년, 그러니까 2010년대 말까지 약 50년이죠. 반세기 동안 이 글로벌 군사지정학에서 석유, 가스, petro를 빼면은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 50년은 겉으로 보면 냉전인데 배경에 깔려서 흐르고 있는 거는 petro 군사지정학입니다. 당장 문명이 스톱하니까 그것이 이게 그 petro가 순조롭게 흐르지 않으면, 그래서 이 아랍 민족주의와 오펙의 힘이 뭐 절대적인 게 되죠. 이 무렵에. 그러다 이게 언제 꺾이는 거냐면 2010년대 말에 미국에서 셰일 혁명이 완성이 돼서 미국의 셰일 생산의 단가가 사우디보다도 더 낮을 수가 있는, 사우디의 석유 생산 비용보다도 더 낮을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내려가고, 사우디가 제일 낮거든요, 전 세계에서. 그러니까 유정에서 파는 걸로는. 그러니까 셰일은 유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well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하에 공동이 있고 그 공동에 원유가 이렇게 한 군데 몰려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죠. 셰일은 암석에 이렇게 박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정 석유로는 사우디가 최고입니다. 단가 제일 낮고요. 그 다음에 그런데 이 셰일에서 하는 게 유정만큼 싼 그 생산 단가나 생산량도 또 어마무시하고요. 미국이 지금 세계 최고의 석유 생산국이니까요. 하루에 한 1,300만 배럴, 1,400만 배럴 생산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예, 그 당시에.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를 우습게 보면 큰일 나요. 예, 이 67년부터 이미 이제 그 세계 질서 자체가 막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신은 이 세계 질서를 망가져가는 과정에서 대한민국으로서의 어떤 대응 방식인데 이게 왜 비극이냐? 그와 동시에 우리가 경제를 성장했기 때문에 중산층이 생겼다고요. 통기타 세대가 생기고. 그러니까 당연히 자유에 대한 갈망이 생겨요. 그러니까 글로벌 질서에서 그 글로벌 질서의 파괴, 해체 과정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권위주의, 독재의 길로 갔는데 이 권위주의 독재를 끌어간 이 체제의 경제적 성공에 의해서 자라나온 중산층은 자유를 갈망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둘 다 맞아요. 둘 다 기반이 있는 거라고요. 정면 충돌하는 거죠. 그래서 비극이라는 거예요. 이런 비극성을 잘 모르면, 이 비극성을 잘 모르면 이런 그 모순, 양쪽 다 맞다. 이거는 창과 방패다. 양쪽 다 맞는 거거든요. 이걸 모르면 짐승이죠. 이 세상에 뭐 하나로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뭐 박정희 그러면 그냥 다카키 마사오고, 전두환 그러면 살인마고, 노태우 그러면 그냥 용각산 아무것도 아닌 놈이고, 아 그리고 그런 것들 다 싹 문질러 버리고 민주사회 오니까 얼마나 좋아. 뭔 인생이 그래요? 얼마나 천박한 거의 짐승 수준이야. 그래서 서울의 봄인지 서울의 똥인지 잘 모르겠어 사실은. 예. 그 다음엔 이제 이게 석유 쪽 이렇게 이제 아랍 민족주의 쫙 깔린 거. 그게 60년대 말이고, 이제 60년대 말에 68년에 베트남에서 이 해에 1월부터 한 8, 9월까지 구정공세, 테트 공세가 일어납니다. 보면은 엄청 죽었고요. 작전은 실패했어. 근데 전략은 성공했어요. 그 전략은 첫째 뭐냐? 모든 베트남 국민들한테 우리 밀림 속에서 숨어 다니는 놈들 아니야. 우리 접수할 거야. 라고 혁명선언을 해서 알린 거예요. 그 성공. 두 번째로 그 과정을 통해서 피해 악순환고리, 피해 증폭 과정을 만들어냈어요. 지금 하마스 보세요. 하마스는 저건 가짜예요. 그러니까 그 온건 아랍 국가, 걸프 왕국에서 돈 안 들어가고 돈이라고 들어가 봐야 꼴랑 이란에서만 들어가 왔는데 그 돈 뜯어먹고 사는 놈들이었거든. 그 기반 뭉개버리니까 그 다음에는 피해 악순환 고리가 저게 잘 안 만들어질 거예요. 제가 따로 따로 합니다. 그러니까 피해 악순환 고리가 뭐냐면 한 명 숨지면 5명이 더 급진화되는 거예요. 한 명 숨지면 10명이 급진화되는 거예요. 지금 하마스는 뭐 우리가 뭐 하면은 뭐 앞으로 하마스가 더 자라나올 거다. 제가 보기에는 별로 안 자라나올 것 같아요. 제대로만 그 다음번 조치가 일어나면 먹고 살 길이 제대로 생기고 그러면은 안 자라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해 악순환 고리가 이때 만들어져요. 테트 때. 테트 때 무지하게 죽거든요. 근데 그 죽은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베트공에 합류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 테트 공세에서 증명한 게 뭐냐면 이제 그 미국한테 야 우리 다 죽을 때까지 싸울 거야. 너희 국군을 걸고 여기 월남 밀림에 들어올 수 있어? 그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질리는 거예요, 미국이. 야 이거 못 해보겠는데. 이거 해볼 도리가 없는데. 그러면서 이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 당시는 이제 소련이 전체 세계를 주물럭거리고 또 중공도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특히 소련이 주물럭거리면서 소련이 이제 그 김일성한테 오다를 때리죠. 그래서 테트 공세에 맞춰서 68년에 맞춰서 시기도 같아요. 테트 공세 1월 말에 시작하거든요. 김신조 1월 말 아니에요. 1월 21일 121 사태.
나 박정희 목대로 왔수다. 저는 그때 초등학교 4학년이었죠. 4학년 65, 66, 67, 68. 3학년 이제 그 겨울방학 끝날 때. 네. 근데 그걸 지금 기억해요. 그 방송 들었던 게. 나 박정희 목대로 왔수다. 예. 그 다음에 푸에블로 그 1월 23일입니다. 이틀 후에 원산 앞바다에서 미국 그 전함을 납치하죠. 공해상에 있는 걸. 1년 더 있다 풀어주죠. 그 다음에 그해 10월 말 11월 초에 울진 삼척 공비 사건. 이게 베트남에 있는 일이랑 맞물린 거예요. 68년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유신에 이르는 과정을 이제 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살벌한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국군이 나라의 존망이 막 그 풍전등화로 그냥 벼랑 끝으로 몰려가는 과정이에요. 67년부터 보면. 그 다음에 닉슨 독트린이죠. 닉슨의 괌 독트린. 예, 69년도에. 이게 이제 닉슨이 이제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닉슨은 마음을 먹은 거지. 월남에서 발 빼야 된다. 예, 그러니까 이제 괌에서 선언을 합니다. 대충 도와줄 테니까 너희 안보는 너희 각자가 다 알아서 해라. 아시아 사람들은. 그래서 괌에서 해요. 저걸. 워싱턴에서도 안 해요. 이걸 이제 그 당시에 뭐라고 불렀냐면 월남 전쟁의 월남화, Vietnamization of the Vietnam War죠. 근데 그게 월남만 얘기한 게 아니라 거기에 보면 태국, 사우스 코리아 이런 얘기가 다 나라가 거론이 돼요. 그럼 우리한테는 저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한반도 안보의 한국화죠. Korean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Security. 69년도 일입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밝혀지지만 미국은 한반도에서 절대로 발 뺄 수 없죠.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의미를 가진 지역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때는 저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또 보통이 아니지. 그러니까 엎어치기를 했죠, 미국을. 야, 그래, 니들이 말하는 대로 우리 기여 더 늘려서 우리 안보를 지키는데 우리 기여 더 늘릴게. 너 힘 빠진지 알겠어. 야, 그러니까 우리 무기 기술 좀 기초적인 거 가르쳐 주라. 그래가지고 그때 105mm 야포 제작 기술, 155mm도 그 무렵에 들어올 거예요, 제작 기술이. 소총 M16, 그 다음에 미사일, 백곰 미사일, 그게 나이키 미사일을 이제 그 본따서 만든 건데, 70년대 말에 만들어진 백곰은 별로 성능이 안 좋았어요. 그랬다가 이제 카터 때 이럴 때 더 할 수가 없으니까 그게 지지부진하고 있다가 레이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전두환 정부가 미국과 굉장히 돈독해진 다음에 80년대 바로 초반에 이제 현무완이 됩니다. 저러면 쓸만해진 거예요. 현무완이. 그 당시에선 한 180km 가는 걸 거예요. 꽤 정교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자주국방 뭐 K무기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는데 그 뿌리를 보면 굉장히 참 뭐라 그럴까. 한마디로 괌 독트린에서 나온 거예요. 그럼 괌 독트린 왜 나왔냐? 월남전에서 깨지고, 예, 저기 중동에서 깨져서 나온 거예요, 저게. 중동에서 깨졌다는 걸 사람들이 잘 안 봐. 중동 저거 살벌한 거예요. 저 petro 글로벌 지정학, petro 군사 지정학. 살벌한 겁니다. petro 지정학 저 살벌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엔 이제 또 중공의 중국화가 일어나죠. 이제 키신저가 다녀가지고 하루아침에 중공이 중국으로 바뀌죠. 오늘부터 우리 중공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고 유일한 중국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1971년에. 네. 그럼 중공은 어떤 나라냐? 어떤 집단이냐? 우리 휴전협정에 서명한 자들 아니에요. 전쟁 당사자예요, 우리한테는. 근데 우리의 혈맹인 미국이 그 중공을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 만들어줬어. 자, 이쯤 되면 이제 나라 이제 망할 지경이죠. 예. 그 중공이 또 북한의 뒷배인데 거의 나라 망할 지경에 이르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신이 나오는데 유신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죠. 미국한테는 야, 너희 그렇게 키신저한테 메시지가 그거예요. 우리 한국 그렇게 자꾸 네가 흔들고 뭐 주은래 만나가지고 뭐 넘겨줄 듯 말 듯 하고 말이야. 어? 이러면은 말이야. 우리 그냥 판 그냥 뒤집어 엎어갖고 북한이랑 트는 수 있어. 미국한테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뭐 통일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제가 그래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란 노래를 잘 안 부릅니다. 그 노래가 이 무렵에 나왔거든요. 예. 혹은 야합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혹은 통일쇼라고 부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튼 그걸 내세워 가지고 한편으로는 국민들한테는 야, 유신헌법을 통과시켜서 통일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유신헌법은 통일헌법이라고 생각해서 찬성표를 찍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미국을 압박했죠. 그게 이제 1972년 10월에 있던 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어마뜨거하고 이제 키신저가 개발지를 멈추죠. 한국 흔드는 걸 덜하죠. 그러니까 함부로 한국이란 카드를 이제 중국과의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생각을 안 하게 되지. 그리고 뭐 주한미군 뭐 감축 이런 것도 이제 더 얘기가 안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바로 그냥 반공반북으로 확 선언해 버리죠. 그게 72년 말 73년 초입니다. 추정이. 여기서 이제 아무도 이때까지 대한민국에서 제기하지 않은 질문이 있어요. 야, 민청학련이 그렇게 민주주의를 그렇게 열심히 부르짖는 청년들이 한 거라면 그 유신이 설왕설래할 때, 그러니까 그 1972년도 여름, 그 다음에 유신헌법 통과되던 1972년도 10월, 아, 그때 시위 좀 하고 그랬어야지.
그땐 조용해. 그럼 1973년도에 무슨 일 벌어졌는데 두 가지 때문에 망할 지경에 이릅니다. 하나가 1973년도 북한이 참전한, 쿠바가 참전한 욤키푸르 전쟁이 터져요. 저기 제4차 아랍전쟁인가 뭐 그렇게 되죠. 제4차인가 제5차인가. 저게 욤키푸르입니다. 북한 참전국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그때 아랍이 석유 수출 임바고를 겁니다. 그게 1차 오일 쇼크예요. 그래서 저는 민청학련 선배들을 선배로 안 여겨요. 당신들 그렇게 민주주의 좋아했으면 72년도에 했어야지 왜 73년에 나라 다 망하게 생겨서 다 이렇게 날뛸 때 했어? 혹시 당신들 72년도에는 북한이랑 통일하려는 헌법이라고 생각해서 시위 안 했던 거 아니야? 저는 그 의심이 있어요. 합리적 의심이지. 뭐 모든 민청학련 관련자들이 그렇게 했다는 게 아니라 민청학련을 뒤에서 움직인 핵심 몇 명이 그럴 수 있어요. 그게 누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북한이랑 이게 북한하고 통일하려는 헌법이다라고 얘기 나왔던 72년도에는 안 움직였어요. 그러다가 반공으로 확 다시 돌아가고, 그리고 중동에서 욤키푸르 전쟁 터지면서 제1차 오일쇼크 터지고 나라 빈사 상태로 딱 가니까 너희 뭐 반공을 표방했어 감히? 근데 빈사 상태야. 너희 한번 뒤져봐. 그러고서 들고 일어난 그런 사람들이 배경에 몇 명 있었지 않겠냐. 뭐 다 그렇단 얘기는 아니고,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의심을 지금도 못 지워요. 저는 모든 걸 의심합니다. 뭐 민청학련에 깊게 관계하셔서 그 당시에 뭐 사형 선고도 받고 그 당시에 무슨 혹시 북에서 무슨 제안 받으셨던 선배들 중에 아니야 우리 그런 건 아니야 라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 출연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카터가 집권을 하죠. 77년에. 네. 이게 골수 반한 친중이죠. 네. 그러니까 나는 도덕 넘치는 땅콩 농장 이제 주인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제 자 보세요. 벌써 여기까지 몇 번째야 이제 그 나라 숨 넘어가는 게. 그러니까 미국이 석유 지정학 앞에 무릎을 꿇어요. 60년대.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아랍 민족주의가 강화돼. 그리고 베트남은 이제 공산혁명으로 넘어가.
그 다음에 북한은 68년도에 베트남의 그 공산혁명 격화 과정에 발맞춰 가지고 도발을 해요. 닉슨은 발 뺄 준비하고서 아시아 사람들, 베트남 사람들, 한국 사람들 대충 도와주긴 할 텐데 앞으로 당신들 안보는 당신들이 다 책임지세요. 닉슨 독트린이 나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중공이 갑자기 미국에 의해서 중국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중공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돼. 그 다음에 73년에는 욤키푸르 전쟁, 북한까지 참여하는 욤키푸르 전쟁이 터지면서 제1차 오일 쇼크가 터져요. 그러니까 이 여섯 가지를 배경을 깔고 오일 쇼크 전에 중공의 중국화 여기까지를 배경으로 깔고 키신저가 한반도를 중국과의 그 거래 그 아이템으로 자꾸 삼으려고 드니까 흔드니까 그걸 그냥 유신으로 때려 막아버린 거예요. 이런 위기 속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유신하고 나서 계속해서 위기는 진행되죠. 그 다음에 욤키푸르 전쟁 터지고 제1차 오일 쇼크가 일어납니다. 그냥 석유 수출을 다 걸었다니까요. 석유 가격이 한 천장 끝을 뚫어버리죠. 그 다음엔 이제 그 반전운동 뭐 이런 미국의 복잡한 사정 안에서 닉슨 뭐 탄핵에 몰리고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골수 반한 친중 카터가 나는 도덕적인 사람입니다 이러고서 이제 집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번째. 그러니까 이 유신 후의 일련의 과정이 빠꾸오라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오히려 더 점점 더 점점 더 위기가 짙어져 가요. 그러니까 이 그 글로벌 군사지정학적 위기가. 자, 그 다음엔 이제 이 와중에서 그런데 독재를 마지막에 뒷받침해주는 두 개의 주춧돌 중에 하나를 빼버린다고요.